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겔라가 정말 특별한 콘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콘텐츠냐? 요즘 배틀그라운드 다들 아시죠? 배틀그라운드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뭐 삼뚝? 뭐 구상? 이런 것도 유명하긴 하지만 바로 유명한 게 뭡니까? 자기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자기장을 클래시 로얄에 응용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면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자기장 클로얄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여기 보시, 아, 다시. 네, 시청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클래시 로얄 맵이 있지 않습니까? 삼 분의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클래시 로얄에서 삼 분의 시간에서 처음에 어, 삼 분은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이 분 삼십 초 때부터는 여기까지, 네, 여기부터는 사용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사용 금지. 그 다음 이 분 때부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사용 금지. 아이고, 아이고. 네, 제가 그림판으로 하고 있어갖고요. 여기까지 사용 금지. 여기 세 칸 보이시죠? 네. 아니, 그 다음 일 분, 네, 일 분 삼십 초 때는 여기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일 분. 그때는 여기까지. 그래서 일 분 타임부터는, 오버타임부터는 상대방 맵에만 유닛을 놓을 수 있고요. 네, 여러분. 어떤 식의, 어떤 식의 플레이인지 아시겠습니까? 영상에는 편집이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으니까 그럼 실제로 게임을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준비한 덱은 광불린통 극공덱 아시겠지만 예전에 제가 소개했던 그 덱을 준비했고요. 우선은 처음에 이 분 삼십 초 전까지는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어디든 가도 되고요. 음, 어디든 놔도 됩니다. 처음에는. 하지만 이 분 삼십 초가 되면은 저는 여기 이 부분을 사용할 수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이제부터 사용 못하기 때문에 미리 뽑아서 소환 미리 해놓을게요. 오케이, 이제 자기장이 앞에 쳐졌습니다. 전 이제부터 뒤에 소환 못해요. 상대방 일 번. 오케이, 통로 빠지자마자 광물이 또 들어가죠. 아, 저 얼음골렘 위치 너무 좋았는데요? 어. 자, 얼음, 어, 이제 이 분이 되면은 이제 타워 앞에만 놔야 돼요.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은근히 어려운데? 네, 이제부터 타워 앞에만 놔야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부터 놔야 돼요. 오케이, 여기 뒤에서 놔도 되죠? 좋고. 프린세스, 통나무로 프린세스 살려주고요. 고블린 찔러라. 나이스. 일 분 삼십 초가 되면 여기부터 사용 못하는 거, 여기. 세 칸. 네, 여기, 여기 사용 못하는 거, 여기부터 놔야 돼요.
고블린 던져주고, 이제 삼십 초 되면은 여기 <laughs> 사용 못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여기다 놔야 돼요. 이제 맵이 너무 줄어들었는데? 잠깐만, 나 이제 놀, 놀 곳이 없어. 가보자. 아우, 야, 이 고블린 위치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일 번까지. 잠깐만, 저 이제, 저 이제 방어하기 힘들어 보이는데? 통나무 났고요. 어, 이제 일 분부터는 놀 곳이 없는데, 잠깐만요. 저 광고 무시합니다. 어, 상대방 실수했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일 분부터는 저는 이제 어, 놀 곳이 없는데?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보셨나요? 전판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플레이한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자기장 로얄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러면은 자기장 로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삼 분이 되면 어디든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처음에 자이언트를 뒤에서 뽑아서 에너지를 모아보겠습니다. 자이언트. 이 자파키가 상당히 강해요. 상대방은 기사, 아, 얼음 정리요. 제발, 어, 페카만 아니길. 어, 이제 자기장이 찹니다. 미니언. 이제부터 앞에다, 앞에서만 뽑아야 되죠. 천천히 쓸게요. 천천히 쓰면은 다 잡을 수 있죠. 게이득. 고블린통. 감전 뺐기 때문에 가자. 아, 이제 자기장 차서 쓸 수 있는, 오, 스플래시 데미지 들어갔어요. 거기도 고블린통 스플래시 데미지. 아, 고블린통 스플래시 데미지가 아니죠. 고블린통. 이분 이제 저 타워, 타워까지 유닛을 쓸 수가 없어요. 이거 봐. 자기장 쪽으로 들어가는 유닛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 일 분 삼십 초 되면은 여기까지 쓸 수 없는 거죠. 세 칸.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못 쓰는 거예요. 전 이제 여기만 놔야 돼요. 일 분 삼십 초 되면요. 아직 일 분 삼십 초가 아니기 때문에 자이언트 뽑고, 어, 일 분 삼십 초가 아닌데 왜 이렇게 뽑았지? 실수했네요, 제가. 미니언 뽑고 로켓으로 끝낸다 마인드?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오케이, 밀어줘서 조금 이득 봤죠? 오, 시간이 없어 지금. 고블린 돈 던져주고요. 일 분부터는 저는 제 땅에 유닛을 못 뽑기 때문에 삼 크라운 싸움 가야 돼요. 아니면 고블린 똥만 던져야 되죠. 잠깐만. 뒤에 뽑아도 상관없어요. 일 분 전이기 때문에. 어, 박지야 해줘. 어, 잠깐만, 큰일 났다. 이제부터 저는 제 땅에 유닛을 못 뽑기 때문에 미니언 로켓으로 제발 잡아줘! 잡아줘! 오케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제 땅에 유닛을 못 뽑기 때문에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고블린통 하면서 스파키를 모아가지고요. 삼십 초 되면은 이제 제발 한번 쏴줘. 싸고 이거는 어그로 끌고 화살로 막아주고 일 분이다. 이제 이제 놀 곳이 없어. 저도 이제 맨 앞에만 놔야 돼요. 맨 앞에만. 에라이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놀 곳이 없다. 감자! 안돼! 자기장 때문에. 아, 자기장 메타, 자기장 로얄. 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음, 저는 시간이 금이기 때문에 우선은 처음에 삼십 초는 어디든 놔도 돼요. 네, 오케이. 십사, 사십 초 남았죠. 십 초 남았죠. 이제 십 초부터 이제 맵이 줄어듭니다. Fireball. Fireball 좀 늦게 썼어요. 게이드. 미니언 내주고요. 아, 뒤쪽에 자기장 꽉 찼어요. 이제. 네, 자기장 꽉 찼고요. 이제부터 여기, 여기서 소환해야 돼요.
Let's go.
프린세스. 화살로. 아, 제거를 완벽하게 하지 못했지만 제거 어느 정도 됐죠. 그리고 저 버립니다. 고블린통. 싸줘, 제발. 싸줘! 왼쪽 버렸어요. 좋구요. 가자. 스블린통. 좋아요. 아, 이제 뒤쪽까지 꽉 찼어요. 네, 이제 저는 여기 전체 쓸 수가 없어요. 정제소를 가운데 깔게요. 이제 뒤쪽에서는 저는 이제 더 이상 유닛을 꺼낼 수가 없습니다. Fireball. 일 분 삼십 초 전에 빨리 앞에다 뽑아놔야 돼. 뽑고요. 미니언 화살 대기해놓, 아, 페카! 피카츄! 삼십 초 이제 저는 이제 정제소 있는 쪽도 유닛을 뽑을 수 없습니다. 싸줘. 제가 이제 뽑을 수 있는 건 맨 앞에 뿐이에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네, 두 대. 어, 근데 상대방 플레이가, 어. 어? 잠깐만. 어? 상대방 형님? 와, 잠깐만, 아직 안, 끝, 안 끝났다. 어, 뭐야, 끝난 줄 알았는데? 자기자기 차기 전에 그랜드에서 이런 저렴을 만나서 성공했네요. 와, 진짜 운 좋다. 네, 그럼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기장이 차기 전에 빨리 게임을 끝내야 돼요. 처음에 일 분은 어, 아, 처음에 어디든 놔도 되죠. 빨리 삼십 초 되기, 자기장이 차기 전에 파밍을 해야 됩니다. 파밍 아니죠, 이거는? 유닛을 놔야 됩니다. 기사.
아, 저희 곧 있으면 이제 자기장이 차죠? 자기장 찹니다. 아, 자기장 찼다. 오케이, 로켓으로 정리해주고, 게이득이죠. 아, 일곱. 자기장, 어. 그리고 기사 미니언이면은 상대방 진짜 껄끄러워요. 아, 얼음골렘. 통나무가 있네요. 오케이, 통나무 빠졌고. 이거 잘하면 한 대 쏩니다. 아, 토네이도. 아, 이 분이다. 이제 타워까지 엘릭서가 찼어요. 아, 엘릭서가 아니죠. <laughs> 타워까지 자기장이 찼습니다. 스파키 놓고 상대가 뭐냐, 이제 일법이냐? 오, 상대방 반대쪽에 났어. 게이드? 쏘고요. 아, 야, 이런, 이런 작전이? 어. 오, 이제 일 분 삼십 초 저 버릴게요. 네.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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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갈 곳이 없어, 나는. 일 분 삼십 초 이제. 토네이도? 제발. 가자. 오, 게이드? 이거 많이 보고 있어요? 오! 일 분? 오케이, 이제 숨지고 살았죠. 숨지고. 일 분이 되면은 저는 이제 여기 전맵을 쓸 수가 없습니다. 어, 포기했나요? 어, 포기됐스? 아, 포기는 김치를, 아, 배추를 셀 때, 김치가 있죠, 네. 포기를 배추를 셀 때라 쓰는 단어인데, 아, 자기장이 차기 전에 상대방이 던지면서 승리를 가져오네요. 게이드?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클래시 로얄에서 하는 자기장 로얄 재밌게 보셨나요? 자, 실제로 이 자기장 로얄이 어, 클래시 로얄 있어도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서로 양쪽 맵이 점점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다리 앞에서만 싸우던가 아니면은 어, 다리 앞에서 싸우던가 아니면 서로 타워 체력이 계속 빨리 주는 거죠. 자기장에 있는 타워는. 뭐 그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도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설마 나중에 로얄에서 이런 거 생기는 거 아니겠죠? 네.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Shake your tambourine, you go and get yourself a whistle and blow.